근거가 있어.
그러니까 안녕하십니까.
등록을 하고 항상.
예, 한번 해보죠.
안녕하십니까.
비실험자 왔어요.
선방.
아픈 건가요?
안 아프다.
네네.
그분이 말하는 니그저 뭐 어떻게 했노?
공수대.
공수대가
일까요?
가만히 있어. 진짜. 말하지 마.
네. 아, 키를 측정하는.
말하지 말라 하잖아. 말도 못 알아듣고 공수대. 니는 가이씨보다는 파이다. 뭔가 좀 부실하다.
와, 이게 근데 이거
응?
저인가요? 국장님인가요?
아직 안 찍고 있어.
아, 그래요?
어.
음, 네네. 네. 아마
하지만 그 감을 잃지 말아야 돼요.
이게 쓸 게 없어가지고 쓸 게 없어서 금방 끝나지 않을까.
네가 열심히 해야 돼.
가위로 편집한다.
가위로 가위.
<laughs>
여기는 의원님 자리.
네.
지금 천 의원님 체험.
아무것도 못 하겠네요.
지금 이렇게 넓은데 이렇게 다소곳이.
맞아요. 아, 않을까요?
건방지게 있어봐. 다리를 꼬아봐.
의원님이 혹시 이런 자세로 이렇게 있을 때가 있나요?
절대 없습니다.
절대 없죠. 네. 귀가 저 왼손으로 해가지고 오른손에 제가 기가 넘치거든요.
그쵸.
다음에 오른손으로 한번.
오늘 오후에 할 일들을 이야기를 좀 해보세요.
오후에는 대학교 이름을 말해도 돼요?
뭐 어때?
그래요?
우리 또 영남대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 맞습니다.
모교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당당하지 못합니까?
아니요, 저는 좋아합니다.
경대에 밀려서?
경대 밀리다니요. 인태 의원님은 이 뒷자리에 앉아서 주로 어떤 걸 하시나요?
스마트폰, 페이스북 맨날 하십니다.
페이스북이요?
왜 의원님은 페이스북 눈팅만 하실까요?
댓글을 달 수가 없으니까.
좀 잘하셨으면 좋겠다.
문자를 치시기 힘든 건 아니죠?
좀 아니면 좀 이 좋아요 따봉 좀 눌러주시고.
그러니까 댓글을 달려고 하면은 전화가 들어오고 문자가 계속 와서 시간이 없다는 거.
아, 시간이
아,
슬프다. 뭐 하나를 진득하게 하실 상황이 아니네.
어쩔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늘 전화 통화를 하시더라고요. 여기저기서 전화도 많이 오고.
그 전설의 그 에피소드가 있지 않습니까?
어떤 에피소드죠?
의원님이 책상에 휴대폰을 놔두고 잠깐 10분 정도 계셨는데 이 진동 때문에 휴대폰이 떨어졌다는 에피소드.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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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김치랑 청국장인데 혹시 뭘로?
정자, 정자.
청국장, 김치.
김치.
그러면 저도 청국장. 저희 청국장 두 개랑 김치 한 개 이렇게 할게요.
이쪽으로 오고 계신데요?
만나시기로 했나봐. 승준 선배.
아,
그래서 먼저 나가시는 거.
오신다, 오신다. 어? 처음 보는 넥타이 같다. 아니다.
어, 진짜 처음 보는 타입인데?
그쵸?
어.
예쁘다.
그래, 들어가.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겸빠.
아, 가네.